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컷 기초편으로 파이널 컷에서 저희가 영상을 컷 편집, 그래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하는 이 과정을 파이널 컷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만 보시면은 파이널 컷에서 영상을 뭐 자를 때 잘 몰라 가지고 못 자르는 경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영상 편집이라고 하는 게 기초적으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하는 이 반복 과정이거든요. 영상 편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 컷 편집이 정말로 중요하고 파이널 컷에서도 뭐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하는 작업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런 어떤 영상 클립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클립을 이제 잘라 볼게요. 자, 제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있는 커서가 지금 기본적으로 select로 잡혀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 있는 블레이드로 바꿔 가지고 잘라주면 되는데, 요 blade tool 앞에 모양이 면도칼 모양입니다. 이 면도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 필름으로 촬영을 했을 때에는 필름으로 계속 촬영을 하고 이 필름을 이렇게 쭉 펼쳐 가지고 불필요한 부분을 면도칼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내고, 이제 뒷부분을 뭐 풀이나 접착제 같은 걸로 이렇게 필름을 이제 떨어진 부분을 이렇게 붙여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필름 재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유래된 요 면도칼 모양입니다. 그래서 면도칼 모양 눌러 가지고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 영상을 클립을 이렇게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하는 작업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마우스로 이렇게 blade tool 눌러서 자르고 또 마우스로 select 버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영상 편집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그래서 단축키인 이 B하고 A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blade tool은 blade에서 B를 따와 가지고 B라고 되어 있고 select는 A입니다. 그래서 키보드로 B 눌러서 자르고 바로 다시 A로 돌아오는 이런 어떤 흐름을 B, A, B, A, B, A 이런 식으로 키보드 단축키를 활용을 하면은 컷 편집하는 속도를 상당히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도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속도에서 비롯되니까요. 그래서 B 눌러서 자르고 또 A 누르고 B 눌러서 자르고 A 누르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B 눌러서 자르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클립 끝부분, 자른 부분에 지금 점선 모양이 있죠. 점선 모양이 있습니다. 이 점선 모양은 파이널 컷에서 잘랐는데 이게 지금 프레임이 연속된 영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랐지만 실제로는 안 자른 것처럼 영상이 이렇게 재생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가 점선이 되어 있으면. 그런데 만약에 불필요한 부분을 이런 식으로 지워버리면은 중간 부분이 없어졌기 때문에 점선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선이 있으면은 이게 지금 연속된 영상입니다. 실제로는 잘려 있지만 재생했을 때에는 이렇게 연속된 안 잘린 것처럼 나오는 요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점선을 잘 보시고요. 그래서 이 점선이 있으면은 이렇게 자른 부분을 다시 앞뒤로 이렇게 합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클립을 선택을 하시고 메뉴에서 트림으로 간 다음에 조인 클립을 누르게 되면 잘렸는 부분을 다시 이렇게 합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림에서 조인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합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점선이 없어지게 되면 조인 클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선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트림에서 조인 클립을 눌러줘야 이렇게 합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B, A, B, A, B, A 이런 식으로 이제 해도 되는데, 나는 요 부분만 잠깐 자르고 다시 A로 돌아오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B 누르고 자르고 A로 이렇게 돌아오면 이것도 작업 순서가 많기 때문에 한 번만 누르고 다시 되돌아오려고 하면은 원상태로 되돌아오려고 하면 B를 누르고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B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를 떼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자르고 다시 키보드를 떼줍니다. 그러면은 다시 원상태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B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자르면서 B를 이렇게 떼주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꾹 누르고 이렇게 자르는 것도 연습을 하시면은 컷 편집을 조금 더 수월하고 더 빨리 하실 수가 있게 되세요. 자, 그리고 나는 음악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재생을 하는 와중에 재생하면서 음악 들어보면서 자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재생시켜 놓고 Command B, Command B, Command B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재생하면서 자를 때에는 Command B 이런 식으로 이제 눌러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영상 클립 하나만 자르는 게 아니고 영상 클립이 이렇게 여러 레이어로 이렇게 중첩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 구간에서 이 세 개를 많이 다 자르고 싶으면은 기본적인 방법은 B 눌러 가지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는 게 원래 이제 기본인데, 이렇게 자르면 아무래도 조금 실수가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생산성도 떨어지기 때문에요. 이 상태에서 Command Shift B를 누르면은 지금 선택된 스키머가 있는 구간에 모든 클립을 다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 자를 수가 있고요. 단축키는 Command Shift B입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은 중첩된 레이어도 한꺼번에 블레이드를 할 수 있어 가지고 굉장히 수월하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자, 그래서 요 정도만 아시면은 뭐 B 눌러서 자르고 B를 꾹 누르고 있어서 자르고 바로 떼면은 원상태로 돌아오고, 재생하면서 자를 때에는 Command B를 누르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오늘 설명해 드렸던 몇 가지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파이널 컷에서 영상을 자를 때 사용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방법을 저희가 지금 배운 것이거든요. 이거 외에는 뭐 특별히 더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만 하시면은 영상을 자를 때 불편함 없이 영상을 쉽게 자를 수가 있고 영상 편집이 굉장히 쉬워지는 이런 느낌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파이널 컷에서 블레이드 영상을 자르는 이런 어떤 기능에 대해서는 완전하게 저희가 이제 학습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걸 이제 활용을 잘 하면 되겠죠. 활용을 한번 잘 해보시고 좋은 영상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